좋아요. 구독.
아이, 무서워요.
무섭다고요? 도대체 뭐가요?
곶감이란 놈이 저를 쫓아올까봐 너무 무서워요.
곶감?
네, 곶감. 그놈이 얼마나 무서운 놈인지 모르죠? 무시무시한 놈이라고요.
곶감? 곶감? 지니가 아는 그 곶감인가?
네, 곶감을 안 무서워하는 거 보니 당신은 곶감보다 더 무시무시한 사람이군요. 야, 호랑이 살려!
에? 어? 선생님! 호랑이가 갑자기 곶감이 무섭다 그러더니 곶감을 무서워하지 않는 지니도 무섭다고 도망갔어요.
호랑이는 곶감을 무서워하지요.
네, 곶감은 먹는 건데 도대체 왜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거는 동화책에 나와 있어요. 내가 동화책을 지니한테 읽어줄게요.
어?
제목은 곶감과 호랑이. 자, 그러면 읽어봅시다. 옛날하고도 아주 오랜 옛날이었지. 어느 산골 외딴 집에서 어린아이 울음소리가 들려왔어. 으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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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앙. 엄마는 우는 아기를 어르고 달랬지. 아가, 밖에 여우 왔다. 아가, 아가, 밖에 호랑이 왔다. 마침 먹이를 찾아 마을로 내려온 호랑이가 이 소리를 들었어. 아니, 내가 온 걸 어떻게 알았지? 그런데 나를 무서워하지도 않네. 호랑이가 왔다는 말에도 아기가 울음을 그치지 않으니까 이상하거든. 아가, 아가, 옛다 곶감. 그러자 글쎄 아기가 울음소리를 뚝 그쳤어. 호랑이 얘기에도 안 그치던 아기가 곶감이란 말에 울음을 뚝 그친 거지. 곶감? 곶감이란 놈이 이 호랑이보다도 무섭단 말이야? 아이고, 곶감한테 걸리면 큰일 나겠네. 호랑이 살려!
아, 그래서 호랑이가 곶감을 무서워한 거구나. 불쌍한 호랑이. 곶감은 그냥 감을 말린 건데. 선생님, 안 되겠어요. 호랑이에게 이렇게 곶감은 무섭지 않은 거라고 지니가 알려줘야겠어요.
지니, 기왕 갖다 주는 거 예쁘게 만들어서 맛있게 해서 갖다 줄까요?
우와, 네, 좋아요.
선생님, 이제 곶감말이 만들어 볼까요?
네, 한번 해봅시다. 우선 곶감을 이렇게 꼭지 있는 부위를 이렇게 조금 잘라버리고, 그 다음에 또 끝도 약간만 잘라줘요. 이렇게. 가운데를 잘라서 넓게 펴주세요. 그리고 씨를 전부 빼내주세요. 이렇게. 그 가운데 씨 있죠?
네. 자, 이렇게 씨를 빼냈으면 이제 이 안에다가 호두와 잣을 넣고 말아줄게요.
동글동글하게 말아줘봐요.
자, 동글동글. 쭉쭉. 자, 이제 돌돌 마른 곶감을 칼로 반으로 잘라줄게요.
자,
예쁘게 말린 곶감을 접시 위에 올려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잣 곶감말이 완성! 빨리 이리 오세요.
아, 놔요.
정말 여기 앉아보세요. 짜잔!
어? 이게 뭐예요?
이거는 말이죠, 지니가 호랑이님을 위해서 준비한 거예요. 얼마나 맛있게요. 어디 한번 드셔보세요.
우와, 고마워요, 지니. 잘 먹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주 큰 걸로. 어때요?
우와, 정말 맛있어요. 뭘로 만든 거예요?
오, 이것은 바로바로 짜잔! 곶감이에요.
네? 곶감이요? 그 무시무시한 곶감?
아이 참, 곶감은 무서운 게 아니라 이렇게 생긴 말린 감이라고요.
곶감이 말린 감이었다니 맙소사.
그럼 이제부터 곶감 무서워하지 말고 많이 많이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마워요, 지니.
자, 오늘은 지니가 한식 연구가가 되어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우리 꼬야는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자, 그러면 한식 연구가가 되고 싶은 우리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한식 연구가는 우리나라 전통 음식을 만들고 연구하는 사람이에요. 한식을 사랑하고 한식을 열심히 공부하면 누구나가 한식 연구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바쁘다 바빠 춤을 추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 다 같이 바빠 혼자선 재미없지. 다 같이 바빠 혼자서 못하지. 못 감게 에브리바디. 바쁘다 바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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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감게 에브리바디.
오늘 신나게 일했네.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